레슬링 그레코로만형 66kg급 결승전. 형 김인섭이 키르기즈스탄 선수를 3대1로 누르고 먼저 금메달을 따냈습니다. 세계선수권 2연패와 시드니올림픽 은메달에 이어 아시안게임 2연패의 위협을 달성하는 순간. 하지만 경기를 앞둔 동생에게 격려를 잊지 않았습니다.
뒤에 또 동생 시합이 남아있거든요. 같이 금메달 따갖고 이 기쁨을 같이 했으면 좋겠고.
이어 84kg급 결승에 나선 동생 김정섭. 동생은 연장전까지 가는 일진일퇴의 접전을 펼치고 경기를 지켜보는 형과 어머니의 입은 바싹바싹 마릅니다. 사력을 다했지만 막판 기습을 당해 아쉽게 역전패. 자랑스런 두 아들을 둔 어머니는 최선을 다한 둘째 아들에게 박수를 아끼지 않습니다.
엄마가 생각하는 마음은 금메달이나 진배 없다고 생각하고 메달의 색깔에 관계없이 최선을 다한 데서 만족합니다.
이 밖에 최중량급인 120kg급 양영진은 은메달을 따내며 레슬링 강세를 이어갔습니다. 결승 첫날 형제가 나란히 금과 은을 캐낸 레슬링은 내일도 금메달 최소한 1개 이상을 목표로 메달 사냥에 나섭니다. MBC 뉴스 김태석입니다.
또 남북 대결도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나라와 북한은